Was that the beggar died and was carried by the angels to Abraham's bosom. The rich man also died and was buried, and being in torments in Hades, he lifted up his eyes and saw Abraham afar off and uh, Lazarus in his bosom. Then he cried out and said, Father Abraham, have mercy on me, and uh, send Lazarus that uh, he may dip the tip of his finger in water and cool my tongue, for I am tormented in this flame. But Abraham said, Son, remember that you, your lifetime you received your good things, and likewise uh, Lazarus evil things. But now he is comforted and you are tormented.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요, 예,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속마음을 다 꿰뚫어 보시고 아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예, 그걸, 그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사정을 또 아시는 거예요. 예, 그것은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는 것은 이거는 우리에게 축복인 거예요. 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알므로 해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채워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어, 이렇게 하시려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마음이. 겉모습이 아니라, 예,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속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마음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운명이. 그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 있느냐 세상을 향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운명이 지금 이 부자처럼 지옥을 가느냐 거지 나사로처럼 천국을 가느냐가 구분되는 거예요. 단지 그것뿐이에요. 그것뿐. 무슨 손으로 한 거 뭐 이룩한 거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 마음이 어떤가에 따라서 그게 딱 갈라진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또 은혜로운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얼마나 또 무서운 말씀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세상적인 그 이 생각으로 보면은 여기 지금 한 부자가 있어요. 부자가. 이 부자는 우리 세상적인 생각으로 보면 상당히 성공한 사람이에요. 우리의 롤 모델이 될 수 있어요. 야, 저 사람처럼 돼야 된다. 저 사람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고 어떻게 이렇게 성공했는지 그건 몰라. 그렇지만 아무튼 부자라서 돈이 많고 여유가 많고 날마다 아주 그냥 럭스리하게 호화롭게 잔치를 벌인다 그랬어요. 호화롭게 연회를 베풀고 파티를 매일같이 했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아, 그 정도면 정말 여유 있는 사람 아닙니까?
물질적으로 여유 있고요. 예? 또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음? 날마다 그냥 얼마나 좋게 이렇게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몸에 좋다는 건 다 찾아 먹고, 그죠? 어. 성공한 사람이다. <laughs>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 반면에 이 거지 나사로는 뭡니까? 이 거지 나사로라는 사람은 바로 이 부자의 그 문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밤낮. 예, 거기 거지 집에, 아니죠. 부자, 부자 집에 가서 거기 문 앞에 예, 누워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그런데 뭐 거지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지. 응? 뭐 누가 알아주는 사람 아무것도 없지. 뭐 배운 것도 없지. 뭐, 예? 뭐 아는 것도 없지. Nothing. 거기다가 병까지 들렸어. 병. 온 몸에 헌데가 났다 그랬어요. 막 종기 같은 게 나가지고 막 진물이 질질 흐르고 또 고름이 막 그냥 이렇게 흐르고 막 이런 그 온몸에. 그러니까 그, 그 썩는 냄새를 맡고는 개들이 와가지고 그걸 또 핥아 먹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예? 그 나사로는 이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완전히 실패한 사람이에요. 응? 인간 쓰레기 같아. 뭐 한 게 뭐가 있어. 예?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것도 아니고 뭘, 뭐, 뭐, 뭘 이룩한 것도 없고. 그런데 죽고 나니까 이 거지 나사로는 바로 천국으로 갔어요. 천국으로. 이 부자는 그 다음에 죽었다 그랬어요. 어떻게 됐냐? 여기 보니까 그 이에 그 거지가 죽어서 시간이 돼서 이제 when the time come, the beggar died. 예? 거지가 죽어서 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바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요? 그 다음에 부자도 죽었어요. 자, rich man also died. 부자도 또한 죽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장사가 됐다. 아니, 그러니까 이 먼저 거지 나사로가 먼저 죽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연이어서 이제 부자가 죽은 거예요. 얼마, 얼마 후에 죽은지는 몰라요. 그게 안 나오죠. 그렇지만 부자도 또한 죽었다는 거예요. 뭐 얼마 후인지, 뭐 일 년 후인지, 이 년 후인지, 삼 년 후인지, 뭐 몇 달 후에 죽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바로 또 죽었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부자가 아무리 돈이 많고, 응? 아무리 좋은 거 다 먹고 몸에 좋다는 거 다 먹고 그냥 맨날 허허 깔깔하면서 그냥 얼마나 즐겁게 살고 죽는 건 똑같네. 어? 바깥에서 그, 그렇게 고생하면서 그냥, 어? 막 질병에 걸려가지고 막 그렇게 비참하게 살던 목숨을 연명하던 거지가 죽고 나서 얼마 있어 또 죽었다는 거예요. 똑같이 죽었어. 결과는 똑같아요. 그런데 죽은 건 똑같지만은 그 간 곳은 천지차예요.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들어갔고 이 부자는 지옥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부자가 무엇을 잘못해서 무엇을 잘못해서 그, 그 지옥에 떨어져서 불, 불꽃 가운데 괴로움을 받느냐? 응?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아니, 내가 있는 돈 가지고, 내 있는 재산 가지고 내가 파티 열고 응? 맨날 그렇게 어, 즐겁게 살았는데 그게 뭐가 잘못이냐? 뭘 잘못했어요? 뭘? 돈이 많은 것도 죄입니까? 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어? 아, 내 돈 가지고 내가 썼는데 근데 왜 지옥을 가야 돼? 응? 보니까 그것도 여기, 여기 성경에 안 나와 있어요. 왜 부자가 지옥을 갔는지 이게 안 나와 있어요. 단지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냐면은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다는 거예요. 응? 좋은 거. 그러니까 뭐냐면 요즘 뭐 말로 뭐냐, 뭐냐면 뭐 태어날 때 금수저를 입에다 물고 태어난다나 뭐, 예? 그런 그런 사람이었나 봐. 아무튼 간에 좋은 것 받아가지고 어, 재산이 많고 이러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살았다는 거지. 그런데 뭐 이 나사로는 태어날 때 뭐 흙수저를 입에다 물고 태어났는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고생고생 하다가 거지로 살다가 죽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고생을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 편안한 천국에 와서 이렇게 위로를 받는 거다. 이렇게만 얘기하셨어요. 그럼 이것도 조금 이상하잖아요. 응? 아니 뭐 가난하게 산 사람은 그냥 뭐 불쌍하고 가난하게 살을 고생 많이 했으니까 죽으면 그냥 천당 가는 겁니까? 부자는 이 여기서 잘 먹고 잘 살았으니까 이제는 천당 가서 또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지옥 가서 고생 좀 해라 이겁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런 그런 이 저기 서, 이 설명은 안 돼 있지만은 뭐냐면은 부자는 아, 이 부자라서 돈이 많아서 날마다 호화롭게 연락했다. 날마다 놀러 갈 생각만 하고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뭐 이렇게 좀 뭐 파티하고 뭐 뭘 할까? 어떻게 하면 또 뭐 맛있는 거 좀 뭐 이렇게 뭐 어디서 뭐 먹을까? 그런 것만 그냥 생각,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야. 그, 그거만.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살까? 예. 그게 부자예요, 그게. 그러면 그, 그 마음은 뭐예요, 마음은?
마음도 부자야. 실제로 그 사람이 부자고 또 보이지 않는 속마음, 예? 하나님이 우리 속마음을 보시는데 부자의 속마음 보니까 속마음도 부자야. 그 부자가 뭐냐면은 속마음이 가난한 마음이 아니에요. 낮은 마음이 아니야. 겸손한 마음이 아니야. 예? 마음도 부자다. 그 말은 내가 돈이 많고 부자인데 내 마음이 어떠냐? 높아진 거예요. 눈이 높아진 거예요. 응? 내가 이렇게 돈이 많고 내가 부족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할 것도 없고, 응? 예, 이렇다는 거죠. 그게 바로 부자의 마음이에요. 부자의 마음. 응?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랬어요. 그 마음이 천국에다 소망을 두지 않았어요. 뭐 천국 뭐 그런 거 생각지도 않는 거예요. 아, 지금 이 땅에서 내가 지금 얼마나 잘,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뭐 나중에 천국 이런 거, 이런 것까지 생각할 필요 없어요. 지금 난 지금이 좋아. 부자의 마음이 그거예요. 부자의 마음이 가난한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천국에 소망을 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현세에 그 소망을 두고 살았기 때문에 천국하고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너무 부자라서. 그러면은 나사로는 무엇을 해서 천국에 갔느냐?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다. 나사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병들었고 그 누워 있었어요. 그 누워 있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나사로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도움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 뜻. 그러니까 나사로는 거기에 누워서 구걸하면서 고통 중에 있으면서 병, 병을 앓으면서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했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다. 저 천국밖에 소망이 없다. 그 소망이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있었던 거예요. 그 마음이 뭐냐면 그 마음은 가난한 마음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라 그게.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마음을 보시고 그걸로 우리를 판단하시는 거예요. 우리 겉으로 아무리 뭐 잘나 보이고 아무리 못나 보이고 그게 상관이 없어. 속마음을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시는데, 자, 나사로가 그렇게 비참한 모습이었고 그랬지만은 그 속마음은 여기 소망이 없으니까 나는 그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천국만을 내가 바라봅니다. 그것만 가게. 그런 소망을 뒀기 때문에 현세에 두지 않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뒀기 때문에 천국을 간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산상수훈, 예? 산상수훈을 말씀하실 때에, 예, 그 누가복음 오 장에, 아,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산상수훈을 말씀하시잖아요. 산상수훈은 우리의 인간들의, 우리 세상의 생각하고 정반대의 그런 사상을, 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예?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 뭐냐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 그럼 우리 세상적인 그 생각으로 보면 그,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복이 있습니까? 혀를 차지. 아유, 안 됐다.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아유, 불쌍하네. 아유. 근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이 바로 복이 있다는, 그 사람이 천국을 받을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 가난한 자라는 말이 그 낮아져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고, 또 오늘은 여기 거지 나사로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나사로가 뭐라고 불렀나요? 나사로를 거지라고 불렀어요. 거지. 거지하고 심령이 가난한 거하고 같은 단어예요. 같은 뜻이야. 어? 예수님이 말하는 심령이 가, 가난하게 되어야지 네가 복이 있고 천국을 네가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마음이 거지처럼 된다. 거지라는 거예요. 거지. 빈민, 거지예요. 그게 가난한 자라는 그 뜻이. 어? 그러니까 너희 마음이 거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지가. 거지처럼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그만큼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네, 프토코스라고, 프토코스. 가난한 자, 거지란 뜻인데, 그 어원을 들어가 보니까 또 프토소라고 뭐냐면 웅크리다라는 말이에요. 웅크려. 이렇게, 이렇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땅에 다 엎드려 웅크리고 있는 거예요. 거지가 그렇잖아요. 거지의 모습은 그런 거잖아요. 완전 낮아지는 거예요. 웅크려야지 구걸을 하지. 뻣뻣하게 서서 가슴 쫙 펴고 돈 달라 그러면 누가 줘요? 그거는, 그건 거지가 아니라 그거는 깡패지. 길 딱 막고 내놔.